조금은 사고수 아닌 사고수, 병원 신세를 져야 되는 부분들, 이 부분들을 조금은 명확하게 알아가고 내 몸에 지금 건강 신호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미리미리 챙기셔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하고요. 안녕하세요. 황해도만신 찡찡이 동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에는 이제 신축년 이제 한 해 돼지띠 운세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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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돼지띠들은요, 자식, 가정, 남편 이런 것들 때문에 참 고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야. 근데 우리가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돼지띠인 분들은 고생 끝에 어떻게 보면 욕심이 늘어나야 되는 형국인데, 내가 고생한 거에 비해서 들어오는 것보다도 나가는 것이 너무나도 많은 확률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고생해서 100만 원, 1000만 원을 벌어왔는데 내가 고생한 거에 대해서 내가 보답을 받지 못하고 보상을 받지 못한 느낌인 게 굉장히 큰 것 같다라는 거지. 내가 정말로 선심을 쓰고 누군가한테 내가 배려를 해줬다라면 그게 배신으로 돌아올 확률이 크다라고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믿는 돌다리도 두들겨 보라는 말씀이 나오고, 우리 돼지띠인 분들은 올 한 해 혈액적인 부분에 있어서 병명이 나올 수가 있고 병원의 관리가 필요하실 수도 있으니까 올 한 해 같은 경우에는 건강관리를 조금 유의하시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건강관리가 되지 않으면 그만큼의 고생한 것들이 다 다른 부분들, 그리고 병원비 이러한 걸로 나갈 수가 있으니까 미리미리 건강관리 하시고 좀 방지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돼지띠 중에서는 이번 신축년에 운세가 좋은 연생이 있을까요?
음. 올 한 해 조금 좋은 띠라고 얘기를 한다면 우리 27의 을해생들이에요. 어떻게 하면 성공을 하는지, 어떻게 하면 좋은 방향으로 들어가고 나에 대한 좋은 피드백으로 돌아오겠다라는 걸 아시는 분들이라 그래요. 젊은 나이고 사회생활이 부족할 수 있는 나이지만 누군가한테 좋은 인상, 좋은 영향을 끼쳐서 그만큼의 좋은 보상으로 나한테 돌아올 수 있는 때라는 말씀이 나와요. 내가 일하는 직장이든 내가 있는 자리든 가정 내에서든, 아, 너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구나, 너 정말 인정받고 있구나, 이러한 것들이 본인한테는 한 단계 앞으로 나아가고 본인이 발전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큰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올 한 해 같은 경우에는 인연법이 참 좋다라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이라든지 애인 있죠. 애인들이 굉장히 중요한 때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 애인들로 하여금 내가 상부상조해서 서로가 잘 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을해생을 뽑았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제 돼지띠 중에서도 신축년에 조금은 조심해야 되거나 운세가 안 좋은 연생이 어떻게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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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63살의 기해생 분들이에요. 이분들은요, 하루아침에 병원 신세를 지실 수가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다분하다라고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올 한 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조금은 사고수 아닌 사고수, 병원 신세를 져야 되는 부분들, 이 부분들을 조금은 명확하게 알아가고 내 몸에 지금 건강 신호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미리미리 챙기셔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하고요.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분명한 손재수가 발견이 돼요. 그래서 미리미리 내가 해결 방안을 알아가고 헤쳐나가는 방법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요, 정말로 우리 애기씨가 하는 말이 고집부린데요. 아픈데 병원 안 가고 찡찡거리기만 한대요. 그러니까 병원 가가지고요, 얘기도 들어보고 무섭다고 안 가면 그거는 애기래요, 애기. 그러니까 우리 애기씨 말대로 아프면 병원 가서 주사 한 방 맞으면 돼요. 요즘은 너무나도 좋잖아요. 무서운 거 들을 거 겁나가지고 안 가면 더 큰 병 돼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가셔서 조금 건강 관리 잘 하시는 부분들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올 한 해 같은 경우에는요, 다른 거 없어요. 나부터 챙기세요. 남을 챙기는 게 아니라 내가 우선이에요. 내 스스로가 나를 사랑해주고 나한테 관심을 줘야 내가 누군가한테도 그 관심과 사랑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황해도만신 찡찡이 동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